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 도쿄올림픽 대회 조직위원회가 내외신 기자 이백여 명을 초청해 올림픽 선수촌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선수촌 내부가 공개되자마자 이게 뭐냐며 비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먼저 충격을 준 건 일본의 니칸 스포츠가 올림픽 선수들의 공용 공간 빌리지 플라자에 설치된 금빛 소변기를 보여주면서였습니다. 금빛 소변기를 두고 금메달을 따기 위해 도쿄에 오는 전 세계 선수에 대한 응원의 마음을 담은 것이라고 설명하자 일본 누리꾼들의 비판이 이어졌는데요. 진짜 금을 사용한 건 아니지만 금빛 장식 디자인 컨셉을 보면서 이 디자인이 금메달을 따러 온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한 디자인이냐, 부끄럽다, 어리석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고 세금 낭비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금빛 소변기는 약과였습니다. 비난이 쇄도하고 있는 건 선수들의 숙소에 마련된 침대였습니다. 아베의 유산으로 불리며 논란이 됐었던 골판지 침대를 끝끝내 고집한 것인데요. 이런 부분에서도 일본인들 특유의 변화를 거부하는 불필요한 고집이 엿보입니다. 골판지 침대는 아베 총리 시절부터 오랜 기간 논란이 되었고 욕을 먹을 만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골판지 침대를 기어코 선수단 숙소에 설치한 것이죠. 만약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논란이 일자마자 골판지 침대 관련 계획을 전면 수정 및 관련자 징계가 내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에서 고집한 골판지 침대는 심지어 부실하기까지 합니다. 자세히 보면 작은 상자를 여러 개 엮어 큰 상자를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상자 두 개를 또다시 붙여 하나의 침대로 만든 식입니다. 큰 뼈대뿐만 아니라 연결 부위도 모두 골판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골판지 침대를 보여주면서 폭이 구십 센티미터, 길이는 이백십 센티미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무게를 견딜 수 있다며 대회가 끝난 후에는 모두 회수해 재활용된다고 자랑스럽게 설명했지만 골판지 침대가 공개된 이후에 누리꾼들은 선수들을 배려하지 않았다, 경기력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등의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경기를 치르기 위해 숙면이 중요한 선수들이 사용할 침대가 골판지로 만들어졌다니 올림픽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골판지에 대한 집착은 이미 유명합니다. 일본 돗토리현 현청에서는 모든 직원의 책상에 골판지 칸막이가 설치돼 있습니다. 큰 돈을 들이지 않으면서 감염 위험도 낮추겠다는 취지라고는 하지만 직원들끼리 대면해야 할 일이 있다면 책상과 책상 사이에 골판지 칸막이를 끼운 뒤 구멍을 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비닐로 된 랩을 씌워 얼굴을 보이게 한다고 하는데 그냥 처음부터 골판지를 없애고 투명 아크릴로 했으면 될 것을 이게 무슨 사서 고생인가 싶습니다.
이보다 더 큰 논란이 된 건 일본 수도권의 관문인 나리타 공항이 설치한 골판지 대기소였습니다. 공항 측이 해외 입국자들의 유전자 증폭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임시 격리할 때 허접한 골판지 대기소에서 머물게 한 것인데요. 당시 현장 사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됐는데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것은 선진국의 대응이 아니다. 오히려 감염을 부추기는 꼴이다. 숙박시설 확보가 왜 안 되느냐 등의 댓글이 이어진 바 있습니다. 일본이 이처럼 골판지에 집착하는 이유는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친형인 아베 히로노부가 이천십이 년부터 포장자재, 골판지 제품 거래를 주로 하는 미쓰비시 상사 패키징 주식회사 사장이라는 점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유착관계가 강하게 의심되지만 일본 정부는 이 같은 주장에 뚜렷한 대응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번에 공개된 올림픽 선수촌에서 가장 큰 우려를 낳은 부분은 방역이었습니다. 최대 일만 팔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선수촌에 피씨알 검사실이 두 곳밖에 없었습니다. 또 선수촌은 일 인실에서 팔 인실까지 다양했는데 선수촌 안에서 확진자가 나올 경우 선수들의 동선을 상세히 파악하는 시스템을 두지 않고 당사자의 진술을 토대로 밀접 접촉자를 조사한다고 합니다. 확진을 받은 선수가 누구와 밀접 접촉을 했는지, 누구와 밥을 먹었는지 선수 개개인의 진술에만 의존한다는 것인데요. 최대 일만 팔천여 명이 숙박하는 선수촌 안에 피씨알 검사실 단 두 개, 동선 파악 시스템이 없어 밀접 접촉자를 파악하는데 진술에만 의존, 거기에 식당이나 주요 시설에 입장할 때 큐알코드 등록기도 아직 없다니 일본의 최대 약점 후진적 아이티 시스템이 도쿄올림픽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도쿄올림픽 이후에 찾아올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 삼월 기준 일본 부동산 대출 규모는 육십칠조 엔, 무려 칠백칠십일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 자산 버블 당시보다 더 큰 수치로 부동산 대출과 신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부동산 버블 폭발 이후 저출산 고령화와 마이너스 성장에 허덕이는 일본의 갑작스런 부동산 호황이라니 이상합니다. 역시나 이 대출과 신축이 경기 활성화가 아닌 비정상적인 이유 때문에 성행한다는 점이 문제였습니다. 최근 일본의 건축 붐은 첫 번째, 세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작년 일월에 시행된 세법 개정으로 상속세법상 현금 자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부동산을 물려줄 경우 유리해졌고, 거기에다 임대용으로 신고하면 평가액이 더 낮아지자 탈세를 목적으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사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낮은 금리와 도쿄올림픽에 따른 개발 기대감 때문입니다. 아베노믹스로 대변되는 풍부한 정책자금과 도쿄올림픽에 따른 기대감이 맞물려 부동산 과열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대다수 전문가들은 도쿄올림픽 이후 빈집 문제가 커다란 사회 문제가 될 것으로 예견하고 있습니다. 일본 전국의 빈집 수는 일본 내 총주택 육천육십삼만 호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섯 채 중 한 채꼴로 빈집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도쿄올림픽이 끝나고 금리 인상이 가시화되면 부동산 시장은 급격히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전국적으로 팔백만 명이 넘는 단카이 세대가 칠십 세를 맞이해 의료기관이나 노인시설에 입주가 본격화되면 이들이 거주하던 도쿄, 오사카 등지의 교외는 빈집 비율이 삼십 퍼센트에 달할 것이란 경고가 나오는 실정입니다. 삼십 년 전 부동산 버블의 그림자가 다시 한번 일본 경제에 짙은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는데 스가 정권은 안전하게 치르겠다며 올림픽 개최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스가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이십삼일에 열리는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불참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간 스가 총리는 여러 차례 바이든 대통령에게 도쿄올림픽에 대한 강한 지지와 올림픽 개막식 참석을 요청해왔는데요. 그간 바이든 대통령은 이 같은 일본의 요청에 두루뭉술하게 대답하며 답변을 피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바이든 대통령의 도쿄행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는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참석했었습니다. 일본은 바이든 대통령이 어렵다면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라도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해주길 기대했지만 해리스 부통령 역시 이달 중남미 순방을 막 마쳤기 때문에 도쿄행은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따라서 요미우리 신문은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인 질 바이든 여사가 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마저도 일본의 일방적인 전망이지 미국 측의 시그널이 있었던 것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관계자는 최종적으로 누구를 참석시킬지 여론을 고려해 판단할 것이라는 원론적인 입장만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사실 일본의 참담한 방역 상황을 고려한다면 바이든 대통령은 물론이고 미국의 정치인 그 누구도 참석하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감염증 전문가들은 전국에서 분산 개최되는 프로야구 등과는 달리 올림픽은 개최 도시인 도쿄도에서 집중적으로 열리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위험이 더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참여하는 스포츠 제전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내외신 기자들에게 올림픽 선수촌을 개방한 지난 유월 이십일 선수촌 앞에서 올림픽 개최에 반대하는 시민들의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이들이 들고 있던 피켓의 문구를 스가와 일본 정부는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피켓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올림픽을 멈추고 그 예산을 코로나 수습에 써라. 답은 이미 나와 있는데 스가 총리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